안녕하세요. 저는 산돌교회 청년공동체 귀국 선교사 이재윤 청년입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겨울 아웃리치를 통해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라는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도와 훈련을 통해 선교를 준비하게 하셨고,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일 단기 선교사로 필리핀 땅에 파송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필리핀 마닐라 두날개 교회에서 어, 틴키즈 사역과 반주, 양육국장을 맡았습니다. 틴키즈 사역 안에서 일 년에 네 번 있는 해피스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주변을 중심으로 해피스쿨을 열었고, 방학을 했을 때는 틴 아이들의 집이나 그 주변에서 해피스쿨을 열었습니다. 해피스쿨을 집에서 열게 되다 보니 아이들의 집을 알게 되고 연락이 되지 않을 때 집으로 차, 바로 찾아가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님과 서로 알게 되며 부모님께서도 항상 아침마다 함께 복음을 듣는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어, 필리핀에서 해피스쿨을 처음 진행하게 되면서 배운 것은 영혼을 만나는 기쁨과 복음을 선포하는 내가 먼저 복음을 누려야 하고 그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전해야 함을 배웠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전했을 때 듣는 영혼들도 더욱 복음에 집중했고 교회로 발걸음을 옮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해피스쿨을 하면서 나 자신도 회복되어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틴 사역을 하면서 인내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저의 부족한 점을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저의 모자란 모습도 재밌어하며 좋아해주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아이들에게 사랑을 배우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완벽해야 한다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는 소중한 영혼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장결자였던 아이들이 하나 둘씩 나오면서 훈련을 다시 듣기 시작했고 이전보다 얼굴에 기쁨이 넘치며 해피스쿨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또 안젤리카라는 친구는 집에서 교회까지 두 시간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주일날 참석해 새가족 수료식을 마치고 점핑스쿨을 수료하여 다음 훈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틴키즈 사역을 하면서 틴 아이들과 어떻게 하면 더 친해질 수 있을까 기도를 하던 저에게 틴 찬양팀에서 반주로 섬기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찬양팀을 하면서 아이들과 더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 양육국 사역을 하면서 좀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길, 또 훈련의 중요성을 깨닫길 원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회복 캠프와 리더 캠프를 참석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가치관이 변화되는 것을 보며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 양육국이라는 사역을 맡게 되면서 어려울 때도 많았지만 이를 통해 두날개 프로세스를 제대로 알게 되고 배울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복음을 통해 삶의 가치관이 변화되고 복음 전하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음을 발견하게 되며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재생산 사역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항상 참석만 하고 은혜만, 은혜를 받기만 했던 아웃리치에서는 준비를 하고 섬기는 자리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아웃리치를 준비하는 시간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단기 선교사의 자리에서 치룬 아웃리치는 참석자와는 또 다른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outreach 기간 동안 날씨를 주관해 주셨고 해피미팅 장소를 예비하셨습니다. 필리핀 선교사를 하면서 민족과 열방을 향한 세계 비전에 대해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필리핀 선교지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수 있었음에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 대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제 입술로 하나님께 고백하길 원하시며 원하심을 깨닫는 하루하루였습니다.
나의 뜻과 욕심을 내려놓는 훈련을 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방법을 알게 하셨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나의, 너의 못난 모습까지도 사랑하고 있는 나를 한 번만 바라봐 주겠니? 하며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누구보다 저를 사랑해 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길 원하시고 계심을 알게 하심에 감사했습니다. 선교지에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받는 삶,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필리핀으로 보내주시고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양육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담임 목사님, 사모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한 해 동안 기도해 주시고 물질로 후원해 주신 보내는 선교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교는 사랑입니다. 선교는 축복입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